가진 저 곽영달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시정은 연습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초보자가 공부하면서 해결하는 자리는 더더욱 아닙니다. 이러한 초보자에게 막강한 시정을 맡긴다면 또다시 사 년은 정체되는 시흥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변화와 발전 원하지 않으십니까?
곽영달 바꾸자! 곽영달로 바꾸자!
시흥은 인구 오십만의 대도시에 진입했습니다. 그러나 대중교통 어떻습니까? 편리하십니까? 교육과 문화 만족하십니까? 어느 하나 준비된 그러한 안정된 시흥시가 아닙니다. 이러한 변화하는 시흥시, 불안정한 시흥시는 충분한 행정 경험을 가지고 준비된 시장 후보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정을 가장 잘 아는 사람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는 만큼 잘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번 육 일삼 선택에서 반드시 저 기호 이 번 자유한국당 곽영달을 시장 후보로 보내주시면 시흥의 변화와 발전 확실하게 이루어가겠습니다. 지난 며칠 전 남경필 경기도지사께서 시흥을 방문해 주셔서 시흥의 대규모 현안사항 열 가지에 대해서 다 해주시겠다고 저 곽영달을 시장으로 만들어주시면 경기도지사 남경필 지사께서 다 풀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서명을 하고 여러분 앞에 이행각서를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저 곽영달과 함께 경기도의 예산 정책 지원을 확실히 받으려면 기호 이 번 남경필 경기도지사를 다시 한번 도지사로 당선시켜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남경필! 남경필! 남경필!
우리 시에는 도의원이 네 분이 계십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자유한국당 도의원이 한 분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도지사와 발을 맞춰서 시흥시를 위한 예산을 가져오고 정책 지원을 하는데 얼마나 소홀했겠습니까? 다행히 이번에 재선에 이상희 도의원께서 우리 자유한국당 주자로 나섰습니다. 우리 이상희 도의원께 큰 박수 한번 쳐보내 주십시오.
이상희 또 뽑자! 이상희를 또 뽑자!
이상희 도의원께서는 지난 팔 년간 열심히 일하는, 일 잘하는 도의원으로 이미 시민 여러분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교육 전문가로 이 배곧 신도시의 학교 신설 문제, 학교 예산 지원 문제 많이 가져오셨습니다. 이러한 도의원 후보가 지금 겪고 있는 배곧 이 중학교 신설 문제 등 교육 현안 문제를 속 시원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남경필 도지사와 저 곽영달 시장 후보와 함께 이상희 도의원 후보가 시흥의 교육 발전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이상희 도의원을 반드시 도의원으로 당선시켜 주십시오, 여러분. 시장은 시장 혼자서 할 수 없습니다. 시의회와 함께 일해야 됩니다. 그런데 자유한국당 시장이 제대로 일을 하려면 우리 자유한국당 시의원님들이 숫자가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 사사건건 시장이 하는 일에 발목 잡고 못하게 하고 거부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시의원을 많이 당선시켜야 합니다. 이번에 이 지역구에서 시의원으로 나오신 우리 홍원상 의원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홍원상 또 찍자!
우리 홍원상 시의원님은 재선 의원입니다. 지난 팔 년 동안 정말 황소같이 일하는 일꾼 시의원입니다. 동네 골목골목을 매일같이 누비며 어려운 사항은 하나도 빠짐없이 해결한 일꾼 시의원입니다. 이번에 시의원으로 다시 당선되면 시의회 의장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능력 있는 시의원 후보 우리 홍원상 의원 반드시 시의회로 보내야 되겠지요?
이젠 너만 믿어줄 거야. 너를 뽑아줄 거야 나.
저 시장을 도와서 시의회의 조정과 협치를 함께할 우리 홍원상 시의원을 함께 의회에 보내주시면 손발을 맞춰서 시흥시 발전에 위해서 교육, 교통, 문화 모든 면에서 함께하면서 획기적인 발전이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시의원은 홍원상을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서 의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자유한국당에 투표를 해주시면 비례대표가 당선이 됩니다. 사전투표를 하신 분 여러분께서 이금재 후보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비례대표는 이름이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에 투표를 해주시면 비례대표 이금재 의원이 당선되는 겁니다. 우리 이금재 후보는 봉사의 달인입니다. 마당발입니다. 지역 곳곳을 누비며 전국구로 누비며 시흥시 발전과 시민들의 애환을 위해서, 애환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발로 뛰는 그러한 비례대표 후보입니다. 이번에 자유한국당에 투표를 많이 하셔서 이금재 후보가 비례대표로 압도적으로 당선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이금재!
우리 지역에는 자유한국당 정책위 의장, 대한민국에서 일 잘하는 일 등 국회의원 함진규 국회의원이 계십니다.
지난 팔 년 의정 동안 정말 획기적으로 국가 예산을 많이 가져오셨습니다. 전철 문제 속 시원히 해결했습니다. 지난 시대에 국회의원이 하지 못한 누적된 일들을 한 번에 해소를 했습니다. 이런 국회의원이 시흥의 자랑인 일 잘하는 국회의원이 예산을 가져오면 손발을 맞춰서 시장과 함께 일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 어땠습니까? 예산을 가져오면 바로 집행하지 않고 미적미적 미루고 또 대응 투자를 하지 않고 이렇게 일을 했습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번에 모처럼 자유한국당 저 곽영달을 시장으로 보내주시면 일 잘하는 함진규 국회의원과 함께 손발을 맞춰서 시흥시의 현안 문제 속 시원히 해결해드리고 시민들의 삶의 질을 확실히 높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난 아니지. 선견제 행동달인 나는 곽영달 시흥인의 친구 나는.
시흥의 미래를 책임질 우리 자유한국당 후보들 남경필 도지사, 곽영달 시장 후보, 이상희 경기도의원 후보, 홍원상 시의원 후보, 이금재 비례대표 후보를 꼭 당선시켜서 시흥의 발전을 앞당기고 시흥의 새로운 변화와 혁신을 이룩하고 시민의 행복지수를 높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모두 당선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곽영달 바꾸자! 곽영달로 바꾸자!
감사합니다.
네. 아, 이 자리에 에, 좀 몇 분 오셨기 때문에 제가 잠깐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